말도 많고 탈도 많은 2022 카타르 월드컵이 드디어 개막했습니다. 이번 개막식에서는 BTS의 멤버 정국이 멋진 무대를 선보이며 큰 관심을 받았죠. 그런데 우리 대표팀에 대한 응원과 관심과는 별개로 이번 월드컵은 개막식 직전까지 최악의 월드컵이 될 거라는 예측이 쏟아졌습니다. 세계인들의 축제에 찬물을 끼얹는 카타르의 말도 안 되는 월드컵 운영 방식 때문에 세계 각국의 축구 팬들 사이에서 큰 반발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나라가 우승할까, 어떤 나라들이 16강에 갈 수 있을까가 아니라 관중들 중에 진짜 잡혀가는 사람이 있을까가 가장 궁금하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카타르 측에서 외국인도 예외 없다, 카타르에 왔으면 카타르의 법에 따라서 라며 내건 금지 사항들 때문입니다. 우선 카타르의 더운 날씨에 맞지 않는 노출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카타르는 공식적으로 이슬람 국가인데요. 자국의 종교를 이유로 사상 최초 월드컵 기간 도중 노출을 금지한다는 복장 규정을 내놓았습니다. 규정에 따르면 여성은 해변을 제외한 모든 곳에서 항상 몸을 가리는 것이 원칙이고 외국인도 예외는 아니라고 합니다. 카타르에 머무는 동안엔 바지나 긴 치마를 입어야만 하고 맨발과 슬리퍼 차림도 규제 대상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운동복인 레깅스도 길이에 상관없이 불허한다고 밝혔습니다. 남성들 또한 최소 무릎 아래까지는 가리는 바지를 착용해야 하고 허벅지와 어깨는 무조건 가리는 것이 좋다고 권고했습니다. 개막식이 열리는 11월 20일 카타르 현지 날씨는 약 26도 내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따뜻한 날씨에 여럿이서 응원을 하다 보면 땀을 흘리고 체내 온도가 높아지기 마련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노출은 절대 안 된다라는 규정을 국가 간의 문화 차이로 받아들여야 하는 건지 의문이 듭니다. 자신들이 개최하는 축제의 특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무리한 규제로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 남녀 간의 애정 표현도 철저하게 제한됩니다. 연인 사이라고 해도 포옹이나 입맞춤 등의 행위는 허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특히 연인이 같은 방에 묵을 경우에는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카타르에서는 결혼한 배우자가 아닌 연인과 밤을 보냈다가 적발될 경우 최대 징역 7년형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법령 때문인지 한 연인이 카타르의 호텔을 예약했다가 취소당했다는 사례가 외신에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각 국가대표 선수들도 예외는 아니라고 하는데요. 외국에서는 법적 혼인 관계가 아니더라도 연인과 함께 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포르투갈의 호날두와 그의 연인 조지나가 있는데요. 그들은 자녀 4명을 둔 사실혼 관계이지만 법적 부부는 아닙니다. 그렇기에 같은 숙소에 지낼 수 없다고 합니다. 카타르 측은 연인끼리 손을 잡는 것 정도만 허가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결국 호날두가 연인인 조지나와 한방을 쓰거나 입맞춤을 하는 게 발각되면 처벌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국민에게 적용해도 문제지만 외국인들의 사적인 인간관계까지도 관여하는 무례한 운영 방식에 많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각국 선수단의 식단에 관련해서도 규제를 하고 있는데요. 돼지고기를 금지하는 이슬람 율법에 따라 외국 선수들도 돼지고기 절대 금지령이 내렸다고 합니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외국인들이 자국 음식을 반입하는 것까지 금지하는 것은 심하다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에는 돼지고기로 된 음식이 전통 음식인 경우도 있고 평소 식단 관리가 중요한 운동선수 입장에서는 카타르 측의 과도한 식단 규정이 경기력에도 영향을 끼칠 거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적함대로 불리는 축구 강국 스페인의 경우 식단 규제로 인해 현지에서도 걱정이 크다고 하는데요. 스페인 언론 엘 파리스는 우리 대표팀은 카타르의 규제로 인해 하몽 이베리코를 먹을 수 없게 됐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스페인 토종 흑돼지로 만드는 전통 햄이라는 이 음식은 스페인 대표팀의 단백질 보충원으로 꾸준히 사랑받았다고 합니다. 국제대회 때마다 섭취하던 음식을 사상 최초로 금지당한 거라서 스페인 현지에서는 이번 식단 관련 규제가 선수들의 사기에도 영향을 끼칠지 걱정이라고 합니다. 다행히 우리나라 대표팀은 벤투 감독의 주도하에 식단 관리를 철저하게 해왔는데요. 대한축구협회는 카타르 측의 규제에 대비해 선수들의 식단에 들어가는 고기는 닭고기와 소고기 등으로 구성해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국산 김치를 200kg 이상 가져간 것으로 알려진 우리 대표팀이 잘 먹고 잘 뛰고 그리고 무엇보다 부상 없이 경기하기를 바랍니다. 카타르 월드컵에서는 이 밖에도 여러 금지 사항들이 있는데요. 그중 가장 논란이 된 것은 역시 주류 섭취 금지입니다. 사실 월드컵을 떠올리면 관중들이 시원한 맥주 한 잔과 함께 열띤 응원을 펼치는 광경이 자연스럽게 연상되죠. 이번 월드컵에서는 볼 수 없는 광경입니다. 카타르 측이 알코올을 규제하는 보수적인 이슬람 율법을 월드컵에도 적용한 것인데요. 경기장 내에서 주류 판매와 섭취 모두를 금지한다고 합니다. 카타르 월드컵의 공식 후원사가 맥주 제조사인 버드와이저인 것을 생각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규제입니다. 공식 후원사의 물품 소비를 금지하는 월드컵이라는 말인데요. 사상 최초, 사상 최악이라는 반응이 나오는 것도 당연한 것 같습니다. 월드컵에서 맥주를 금지할 것을 미리 알았다면 맥주 회사인 버드와이저가 후원을 할 이유가 없었겠죠. 카타르는 당초 지정구역에서 맥주 소비를 허용하겠다고 약속했지만 개막 이틀을 앞두고 돌연 맥주 판매 금지를 선언했습니다. 월드컵을 통해 판매 수익과 홍보 효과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했던 버드와이저 측은 막대한 손해를 입은 셈인데요. 결국 월드컵 기간을 위해 준비한 맥주의 남은 재고 물량을 우승국에게 전부 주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식 계정을 통해 창고에 버드와이저 캔이 잔뜩 쌓여있는 사진과 함께 우승하는 나라가 버드와이저를 얻는다. 누가 받게 될까? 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어떻게든 홍보를 하기 위한 노력이 눈물겹습니다. 이번 월드컵은 개막도 하기 전에 역대 월드컵 역사상 최악이라는 평이 나온 만큼 세계적으로 유명한 인사들이 실제 보이콧을 선언하기도 했는데요. 단순히 규제 때문만이 아니라 월드컵 관련 노동자들의 인권 문제를 비롯해 피파에게 뇌물을 주었다는 의혹 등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프랑스의 공격수였던 에릭 칸토나는 개인적으로 나는 이번 대회를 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비판했고, 독일의 축구 전설인 필립 람도 인권을 무시한 카타르 월드컵을 절대 찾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축구 사랑으로 유명한 영국 출신의 팝가수 두아 리파도 보이콧 의사를 밝혔습니다. 자신의 SNS에 내가 개막식 공연을 할 거라는 예상도 있지만 나는 무대에 오르지 않을 것이다. 카타르가 월드컵 개최 결정 후 내세운 모든 인권 공약을 이행했을 때 카타르에 방문하려고 한다 라고 소신 발언을 올렸습니다. 축구 종목 최대의 축제이자 코로나 이후 열린 첫 월드컵임에도 축구계 인사들은 물론이고 유명한 스타들까지 보이콧을 선언한 것인데요. 축구를 사랑하는 전세계 팬들은 지구촌 최대의 축구 축제를 온전히 즐기지 못하는 상황에 분노하며 중동 국가에서의 월드컵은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월드컵을 앞두고 한국 대표팀의 중심인 손흥민 선수의 부상으로 우리 국민들은 물론이고 세계 축구 팬들이 안타까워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마스크를 쓰고서라도 뛸 수 있다면 뛰고 싶다. 국민들이 몇 년간 힘들게 마스크를 쓰고 생활했던 고생에 비할 바가 아니다 라며 수술까지 받아야 하는 큰 부상에도 국민들의 응원에 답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거리상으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손흥민 선수의 쾌유와 우리 대표팀의 부상 없는 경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태극마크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는 우리 선수들이 최고의 컨디션으로 월드컵 일정을 소화하기를 기원하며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